나는 2007년 S본부 왕관아라는 작품으로 데뷔한 배우 차재돌이라고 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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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줘. 빨리 하나 둘.
귀엽다, 귀여워.
보통 비싼 거 안 마시면 카라 선배님의 루팡을 떠.
이 비상구 모양 보이시죠?
와우. 저는 치킨 garlic scramble and cube steak rice.
야! 다음 요정을 지목을 해야 되잖아요?
네. 티오 요정 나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.
이거 알지? 맛있는 게.
나 인내 요정으로서 한마디 하겠는데 요정으로서 품위와 품격을 지키세요.
되게 재밌게
볼게요.
갈게요.
갈게요. 해적이 나올까봐.
아니 얘 니 뭐하냐?
어떡해 나.
얘 해적 옆에 있는 원숭이.
보여줘. 이 가자. 보여줘.
갈게요.
네.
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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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널. 저희 6인방에서는요 항상 퇴근하고 나면 실뜨기와 클래식 음악 듣기.
저희는 책 읽는데요.
그리고 저희 독서 토론해요.
모여서 독서하고. 저희 독후감 쓰고.
저희 독후감 써요.
와서 그거에 대해 얘기.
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
오케이?
나를
가져봐봐.
오케이.
찾았어?
못 찾았어. 수영장에 하나가 있었어.
다른 사람이 가져갔어?
동건이 형 가져 나빴어. 양심 없어.
미치겠어 미치겠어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몰라. 마마마마 마지막까지 너에게 빠져버렸어 눈치코치 없이 눈치 없이 자꾸 왜 네 곁을 맴돌고 돌고 나나나나 너만 자꾸만 찾게 돼 바보같이 지지.
인재?
강원도. Genius, genius.
나? Step by step 함께 달려서 힘차게 웃음이 가득 채운 에너지.
이따가 웅기쌤이 또 디테일 봐주세요.
5, 6, 7, 8. 디테일이 엉망이야. 엉망이야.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왼쪽 다리를 짚으면서.
하루 수고 많았고 네. 그 안에서 나오지 마. 잘 자고.
네.
Good night 키스 카메라 보고 다 같이 여기 얼굴 대고 할게요.
여러분, 이거 창문 친구들이 보고 있어요.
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 저희는 모래성의 진심인 남자들 맘막지입니다. 저희 지금 왜 이렇게 많이 넣어요? 야! 된 거 같아, 된 거 같아. 와!
드디어 됐다.
쑤셔본다고 뭐가 나와요?
어? 어? 아니 뭐.
안녕하세요. 저는 신인 가수 독사입니다.
팬이에요. 독사 씨.
독사 왜요?
독사는 데뷔한 지 18년 차예요. 신인 가수가 아니라고요.
진짜 예리했어.
그러니까 웅기 이번에 죽여보자.
왜 이래? 원래 이렇게 유치하게 하는 거야? 저는 가요계의 독사가 되겠다는 강력한 포부를 가지고 데뷔를 했는데요. 이렇게 데뷔하자마자 가요계를 떠나게 되었는데
그냥 최연 소감을
포기한 것 같은데.
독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저시민 러블리즈 선배님의 아츄! 아츄! 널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. 너만 보면 힘들고픈. 감사합니다. 지금 노래 하나 틀어주시겠어요? Celebrate Boys.
이게 뭐야? 물보라를 일으켜.
물보라 일으켜주세요.
오, 뭐야?
뭐야, 왜 이렇게 반응이 뜨뜻미지근해?
무슨 파트를 뺏어볼까? 고음 파트? 우와 우와. 자고 아, 제이유 형의 마지막 Baby It's You를 뺏어볼게요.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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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해볼까요?
아, 뺏어.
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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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널.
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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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you. 매점에 왔다. 내가 매점에 왔다. 진짜 아이돌이 됐다.
오케이, 이제 뽀뽀하실게요.
Recently, we released our new album, second mini album named Running Together.
오케이, 웅기 통과.